아이고 나중에 낙동강 오리알 신세된데 똑바로 해라. 알겠나? 올해 해운에 모든 게 눈을 감고 파동이 인간 파동. 성과도 없다. 성이 다 무너진다. 니는 알겠나? 59야 말띠야. 이놈의 이재명 이거 때문에 민주당 이거 북한에서 아이고 저놈의 미사일 전쟁 터자가 전쟁 일나면은 이재명 때문이다. 알겠나? 어째서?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산신무당TV 맨날 볼길이 이제 징그럽다. 그렇지만도 도움 될 기 많을 끼다. 친구님들 단디 들으래. 헤이, 헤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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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요. 천리보고 말리다 내다보고 왜든지 옳고 그름을 단디 일러주고 깨쳐주이소. 내는 모른다. 할배가 알지 모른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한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 이분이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보이는 분인지
아, 씨발 금방지다. 싸가지 없다.
일단은 제가 사주를 좀 말씀드리고 좀 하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 금방지 싸가지 없다. 니는 니 눈까지 찌지 마라. 뭐 이런 게 나와.
자, 하겠습니다. 사주부터 일단 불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뭐 씹어라.
이 사주 불러드리기 전에 얘기가 나오면 사람들은 짜고 치는지 알지 않습니까?
어?
<laughs>
알지. 뭐 처음이라는 게 그런 게 나오고 어쩌라고. 할배가 못 기다려갖고 할배 기다릴 줄 알아야지. 마음을 다스려야 돼. 마심도. 올해 몇입니까?
자, 사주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1966년 4월 24일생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아이고, 예. 66년생.
일단은 선생님께서 보이시는 대로 일단은 말씀해 주시고 저희가 선생님이 다 말씀하시고 나면 또 다른 질문을 좀 몇 가지를 좀 던져드리겠습니다.
나무일신봉청. 66년생의 야야 말띠야.
59세네 말띠야. 아이고 야야, 니는 네가 가야 할 길을 정말 선택을 잘해야 되겠고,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은 59세 아이고 나중에 낙동강 오리알 신세된데 똑바로 해라. 알겠나? 뭐 와이카노 씹어 바로 써라. 그러고 이 사람은 변덕이 많다. 변덕도 많고 머릿속에는 생각이 너무 계산이 너무 많다. 그래갖고 니는 그것 때문에 니 사주 초친다. 알겠나? 큰일 났다. 옷이 자꾸 이상하게 티나서 큰일 났네. 아, 할아버지요. 아이고 남을 신봉 이제 천리보고 말리보고. 그러고 네 사주는 사주에는 앉아있으면은 항상 그 사주가 나중에는 다 서먹고 활용을 할 건데, 혼자서 왜 저 불이 난 거 몇 킬로 아이고 참말로 막 궁디 떴다 말았다 앉았다 섰다 말았다 떴다 지랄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근데 이 사람은 중심이 없다. 그러고 네가 그게 지금 현재 이 사람은 앉아있는 기존에서 뭔가가 새로운 동토나 새로운 기운에서 가서 움직여야만이 이 사람은 지 사주가 풀린다고 돼 있는데, 네가 그 이 사람 60, 아까 59세 말띠하는 그 자리에 있는 기존에 있어서는 지금은 좋지 몰라도 니는 또 뒤통수 맞는다. 그러고 배반당한다. 배신당한다. 이용당한다. 아이고 참말로 기가 찬다. 아이고 참말로 동방에 참말로 나가볼 때 이 사람 사주에도 남의 말을 많이 듣지 마라. 내 중심에 내 사주도 지 본인이 몰라서 저 모양 저 꼴이지. 이 사람은 뭔가 내가 볼 때는 하헤 너무 신봉청. <laughs> 어?
그렇다면 선생님, 지금 불러드린 분의 사주가, 선생님께서 지금 보이시는 분의 사주가 2024년 4월 정도에 운기의 흐름이 좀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응. 응. 너무 송신고 시끄럽고 그냥 나가볼 때는 하나의 지가 앉은 그 어느 소속의 무슨 기관인지 이름 하나에서 그걸 목숨을 걸고 자꾸만 이용을 해처먹는데, 아니다! 니도 자칫 잘못하면은 올해 해운에 모든 게 눈을 감고 파동이 인간 파동, 일신 파동, 이 사주의 모든 게 그러면은 말하자면 가정, 일신, 뭔가의 명예 이런 거 모든 게 파동이 들어간다. 이 사람은 파동이 들어서 자칫 잘못하면은 아이고 야야, 이 하기사 네 색을 네가 모르겠노. 그 모양 그 꼴이지. 근데 너무 자만하지 말래. 니 까불다가 코 깨진다. 그러고 너무 다른 사람 말 믿지 말고 네 자신을 믿고 살아라 했다잉. 그러고 기내 기덕 협조 없다. 네가 샤빠지 한 만큼 결실 없다. 성과도 없다. 성이 다 무너진다. 니는 알겠나? 59야 말띠야. 까불지 마라.
선생님 보시기에는 지금 길을 잘못 가고 있습니까?
어? 길을 잘못 간 거보다는 잘 가고 있었는데 뭔가의 사유 계기로 풍파가 나서 풍파가 나면 그 풍파에 맞게끔 자기가 대비, 대체, 방안, 생각, 지혜롭게 이런 걸 잘 해가 가야 되는데 그거에 마저도 놀려나고 휘둘려 가지고 중심을 못 잡아서 자칫 잘못 인생, 야! 인생 파탄! 파괴! 쪽박난다 니는. 아이고 와 이리 시끄럽노. 사주가 너무 걸세다. 니는 걸세가지고 어찌든지 내 사주가 세면은 어떤 때는 뭔가가 약한 자와 그리고 우리가 그 뭐지 오행에 있어서도 이래 보면은 강하고 강한 자가 만나면 더 잘 되는 경우가 있듯이 이 사람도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선한 자한테 가서는 지가 강한 기운에서 더 하다 보니까 지가 지 화에 치는 거예요. 이 사람 사주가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아이고 자꾸 또 나중에 보면 눈물 비비 흘리겠대. 아이고 중심 잘 잡으리. 택도 안 한지 자꾸 까불라 끌지 마라. 몰라 이리 나온다.
자, 그렇다면 오늘 불러드린 분의 사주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1966년 4월 24일생 남자분의 사주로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대통령 비서실장이었죠. 임종석 비서실장이었습니다.
아이고
이번에 뉴스와 맞물려서 선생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 그 임종석 씨 같은 경우에는 예전 이제 운동권에 좀 운동권의 좀 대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아, <laughs> 뭐요?
전대협 의장까지 했으니까 우파에서 보자면 좌파를 이끌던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아하, 그렇나? 좌파.
그런데 이번에 이낙연 대표와 손잡기로 하고 뒤통수를 쳤죠.
단디해라! 아, 하후, 잘했다.
예.
근데,
어떠한 이유로 민주당에 다시 남으려고 하는 속셈은 잘 모르겠지만 임종석 지금 실장 같은 경우 어떠한 길을 선택할지에 따라서 사실은 좀 민주당에서도 내보낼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는 그런 입장에 있는 그런 사람이긴 맞습니다.
근데,
들리는 말로는 뭐 선대위원장에 앉힌다고 하는 그런 조건으로 데리고 왔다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네 맹은, 네 임기는 지금 올 해운에는 아까 60, 59이라 했나? 이 사람은 9곡에 내년에 60, 58, 7, 8, 9곡에는 네가 변동이 있으라 했다. 응? 그런데 이 변동이 없다 하면은 그 자리에 방치하고 있다가는 나가볼 때는 몰입돼서 고립이 돼서 나가볼 때는 내 사주에 갖고 있는 운기를 펼쳐지를 확산을 발휘를 못한다. 그러니까 집토끼 산토끼 다 놓치는 격이 된다 이란다. 그래서 아마 지금의 뭔가가 많이 중심이 기회가 많이 흔들리는 것 같고 뒤에서 어떤 누군가의 조장으로 해서 흔들리긴 하나 나가볼 때 이건 아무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고 내 사주를 보고 그 답은 다 나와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인지를 안 하려고 하는 것 같고 나가볼 때는 아이고 봐 니도 배가 산으로 간다 풍지박산 단디해라. 기운의 올해는 살불하고 만인의 구설이나 신간 파동으로 인해서 파괴, 실패, 자칫 잘못하면은 잘해도 본전인데 아마 이분께서는 뭔가가 조직의 흐름에서 해운에 좀 바친다. 인간도 바치고 해운에도 바치고 사주도 내가 볼 때 털린다. 이래서 아이고 이렇게도 좋은 이런 명색에 좋은 이런 자리가 와 이렇게 나중에 됐노 저 지붕 쳐다보고 한탄하게 될 그런 형국이다. 어떨 땐 나가볼 때는 안 좋다.
자, 그러면 선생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이번에 민주당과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내놓은 화두가 어떤 것이냐? 586 세대를 척결하고 운동권을 척결하자고 하는 그런 걸 모토로 지금 총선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 보시기에는 이 운동권 출신의 사람들이 이번 계기를 해서 좀 정리가 되겠습니까? 임종석 씨 같은 경우에, 임종석 씨 같은 경우에는 좌파의 수장이라고도 할 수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예를 들면 뭐 사회주의 혁명 사상을 공부한 사람이 임종석 같은 사람입니다. 거기에 반대되는 사람들이 노동운동을 한 사람들이고 진보당에 많이 있죠. 그런 사람들인데 NL과 PD 뭐 그런 식으로 통칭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아.
근데 임종석 같은 경우에는 사회주의 주체사상을 받아들인 NL파거든요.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민주당에 지금 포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다 몰아내고 국가의 정책을 좀 유지하는 그런 사람들로 뽑자라고 하고 있는데 얘기로 좀 그런 게 좀 정리가 되겠는지.
나는 신점이고 피디님은 뉴스나 올려보고 시부리 된 거 모르겠고, 임종석이라는 사람은 직계에 논리나지 말고, 그러고 그 민주당의 뭐 의원이가 소속인가 모르겠는데, 아이고 참말로 끼리끼리 놀고 자빠졌다. 네 사주에 말려들지 마라. 그러고 이 현재에 그리고 지가 알면서도 나가 볼 때는 자꾸만 내가 볼 때는 감긴다. 지가 알면서도 깨어나야 되는데요. 휘둘리지 마라 카나. 아이고 기가 찬다. 이놈의 이재명 이거 때문에 이 민주당 이거. 아이고 지 혼자 뒤지면 되지. 우리나라 또 이 국민들 다 죽게 생겨갖고 내 한마디 해줄까? 북한에서 아이고 저놈의 미사일 전쟁 터자가 전쟁 일나면은 이재명 때문이다 알겠나? 어째서? 그거 내가 옛날에도 앞에 언급한 거 있지만도요, 영상에 이재명이 이거 북한의 김정은하고 밀접관계 은밀한 친숙한 뭔가에 정말 미묘한 관계가 오고 간 게 있디. 분명히 있다이. 그래갖고 지금은 이재명이가 흔들리고 있이, 중단되고 있기는 김정희가 디비지가 날린디요. 전쟁 나면 이재명 때문이다. 우리 다 죽는다. 큰일 났다. 그래서 임종석이든 아이고 어느 누구 정치인이든지 간에요. 우리 국민들 역시나 저 산신무당TV님 같은 이런 한마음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필요 없고 어쨌든지 우리 국민, 서민, 나라, 백성을 위한 이런 정말 옳고 바른 우리 국민 나라가 살아나는 이런 정치인이 올바른 정치인이 않는가 그런 게 중요하니까네. 아이고 피디님요. 저는 그리 힘들어 우리 친구님들요. 그래서 마 어느 정치인 욕해봐야 소용없고 마 지주만에 우리 국민들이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24년도도 얼마나 좋은 해가 될란지 나쁜 해가 될란지 뭐 청룡의 해라 하는데도 청룡의 해 좋다.
좋은데 올해는 우리 국민들에서 모든 거는 다 그게 정해져 있다. 그래서 투표 어쨌든지 생각 심사숙고 잘 하셔갖고 하게 되신다면은 정말 우리나라 국민 위한 정치인 올바른 인간 인재가 일었을 거 들었을 거예요. 들어섬으로써 우리나라가 국민 모두가 살 길이고 내가 볼 때는 다시 정말 나라가 펼쳐지는 그런 좋은 국가 대한민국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님들 맞다 이거! <laughs> 그래서 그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친구님들 뭐 말이 필요하노? 우리 올해 24년도 의원들 지방마다 국회의원들 정말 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저 민주당 이재명 때문에 다 썩어 빠지 다 죽었다 그만. 택도 없다 대도 안 한다. 아 또 보골랄락하지만도 연갈이 되시겠노 한마디 또 합니다. 그렇지만도 어쨌든지 우리 친구님들 대동단결해서 좋고 옳고 그름 가치관 판단 잘 하셔가지고 한 표라도 득되는 정치인 옳고 바른인한테 표를 던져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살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건강하세요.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